요한복음 제칠 장 삼십칠 절부터 마지막 오십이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제칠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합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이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살아생전 예수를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는 귀한 성도의 자리에서 오늘도 예배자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 수많은 말씀을 받고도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말씀의 거울 앞에 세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끄러운 것 있거든 씻어주시고 순전한 것 있거든 성숙케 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아니 하나님을 기뻐하게 기뻐하게 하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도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참 진리를 발견하며 그 진리 가운데 찬송하며 뛰어내려갈 수 있는 복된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제가 평소에 말을 할 때는 이렇게 또박또박 뭐 군가 부르듯이 이렇게 말을 하지는 않는데, 선교사로 부름받아서 저는 이미 잘 아시겠지만은 서부 아프리카 가나 북부에 있는 사하라 이남에 살고 있는 다곤바라고 하는 부족 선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족은 그 수도인 아크라에서 한 구백에서 천 킬로미터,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내륙으로 들어가야 되고 쉬지 않고 운전해도 열네 시간 정도 어, 운전해서 올라가면은 만나는 그러한 부족이었습니다. 어, 그러니 거기는 어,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도 없고 어, 그저 한 마을에 어, 생활 영어 정도 어, 발음도 어렵고 어, 말도 어렵게 하는 그런 분이 한 분 정도 있을까 말까 어, 한 그런 마을이었기 때문에 선교사가 부족 언어를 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 저희가 이십 년, 만, 만 이십 년 사역하고 어, 하나님께서 이레교회로 부르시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어, 가슴 답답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내 안에 주신 이 생명 복음을 그대로 전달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아쉬움이 늘 있었습니다. 아무리 그 몇 교회를 가서 설교를 하고 전도 집회를 하고 어, 사람들을 만나서 어, 이 성경 말씀을 나누고 할지라도 한국말로 하는 것처럼은 안 돼요. 그 영어로 하면은 한 내 마음에 주신 그 감동의 한 오십 퍼센트는 전달이 되는 것 같은데 부족어로 하니까는 한 이십 퍼센트나 전달이 되나 늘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잘 전달도 안 되는 이 감정적 전달이 잘 안 되잖아요. 어, 예를 들면 우리 뜨뜻미지근하다 이런 구수한 표현들이 참 영어에도 찾기 어려운데 부족어에는 또 단어들이 몇 개 안 되거든요. 어, 그런 가운데에서 이 말씀을 또박또박 하나하나 어, 그 단어도 어, 바가 다르고 바가 다르, 달라요. 어, 이미 설명을 드렸지, 제일 쉬운 표현이 이거라서 제가 이레교에서 몇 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바는 아버지고 바는 개예요.
그러니까는 어, 아바 베울라 하면은 아버지 잘 계셔? 이 말인데 아바 베울라 하면은 집에 개는 잘 있어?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문안도 잘못했다가는 모욕이 되는 판도, 판이라서 어, 또박또박 이렇게 하던 이 성경과 말씀에 있어서는 또박또박 하는 습관이 남아서 어, 제가 가능하면은 성경을 읽는 거라든지 우리 신앙을 고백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답답하리만큼 좀 이렇게 정확하게 하고 싶어하는 어, 그러한 습관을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정말 저희는 그래야만 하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한 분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굉장히 다양한 시각이 나타나요. 다양한 반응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과연 어떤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좀 정확하게 제가 기도했던 것처럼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 자신을 냉정하게 냉철하게 서볼 필요가 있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어, 이렇게 양은 많은 것 같은데요. 묵상할 때는 아주 단순한 묵상이에요. 어떠한 예수님 동일 인물을, 인물을 보고 어, 나타난 다양한 반응을 보면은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개인적 만남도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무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왜냐하면 그때가 명절 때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어, 말씀을 전할 때에 사람들이 어, 뭐 새로운 어, 뭐 철학이 있나 보다, 새로운 지식이 있나 보다, 새로운 알림이 있나 보다. 사람들이 어, 이 강연을 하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했지만은 보편적 이해로는 강연을 하는 사람들 따라서 우르르 우르르 다니면서 그 강연을 듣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저 사람이야말로 선지자 같다. 어, 구약의 그 성경 말씀을 풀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의 권위가 선지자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선지자는 어, 하나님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전달하는 것이 틀린 것은 아닌데 하나님은 아니겠지라는 그 어떤 새로운 하늘의 지식을 선포하는 사람 정도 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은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알듯이 어, 메시아라는 말이에요. 메시아라는 말은 히브리어고 그리스도는 당시에 쓰던 헬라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당시에 사람들이 이곳저곳에서 왔는데 통용하던 말로 하다 보니까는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동일한 인물을 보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 사람은 그리스도일 수가 없어. 어, 왜냐하면은 그리스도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다윗의 씨로 오는 사람이어야 되고 또 어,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약속한 대로 어, 이, 예루살렘 밑에 있는 베들레헴, 그 베들레헴, 왜냐면은 베들레헴이 다윗의 고향이거든요. 그러니까는 다윗처럼 그의 고향 베들레헴에서 오는 자라야 선지자, 어, 그리스도라 할 수 있는데, 저 사람은 듣자 하니, 왜냐하면은 제가 왜 듣자 하니라고 했냐면 그건 성경에는 없는 말인데요. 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서 뒷조사만 했어도 어디에서 출생했으며 누구의 자손이면 이미 호적, 어, 정리가 끝난 상태잖아요. 호적 정리가 끝난 상태인데, 어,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을 모르고 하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들리는 소문에 의하니 저 사람은 갈릴리에서 왔대 라고 하는 이 사람의 소리를 듣고 판단하는 거예요. 군중 속에서, 무리 속에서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지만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많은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예배 자리에 함께 예배를 드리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허락하신 말씀으로 듣지 아니하고 사람의 말로 듣고 사람의 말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 사람 말씀 좋아. 아, 저 사람 말씀 좋아. 그 사람의 말씀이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은 소문만 가지고 예수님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좋은 말씀이지만 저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가운데에서 또 예수를, 어, 예수에 대하여서 이렇게 반응한 사람들도 있었죠. 저건 잡아 죽여야 돼. 누구였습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었죠. 어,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보면은 사십오 절 보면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뭐라고 해요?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어제 우리 묵상했습니다. 어, 이십오 절에 어제 묵상한 이십오 절 말씀에 한번 건너가 보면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어, 그들은, 어, 종교 지도자들 산헤드린이라고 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산헤드린은 대제사, 아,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어, 그 중에 뽑힌 자들이 지도자들로, 어, 판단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오라고 사람을 불렀을 때는 잡아와서 신문하고자 함이 아니라 죽이려고 예수를 잡아오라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어, 그 이유를 또 간단하게 보면은 오십이 절에 보면은 야, 너, 어, 이제 그 니고데모가, 어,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변명을 하니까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니라. 단지 예수가 갈릴리에서 사역하며 갈릴리 사람 나사렛 예수라고 불리우는 그것 때문에, 어, 그것 때문에 이, 어, 선지자가 날 수가 없는데 선지자의 메시아의 그러한 그, 어, 칭호를 받는 저가 마땅하지 않아 입을 닫아야 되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사십팔 절 말씀 보면은 저들의 마음이 나오는데요. 사십팔 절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사두개인들을 말합니다. 아, 아니 아니 저 어, 산헤드린 사람들을 말합니다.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우리는 못 믿겠다는 거예요. 아무리 뭐 열 번, 스무 번 그 말, 말하는 것을 들어도 우리는 믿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안 변해. 우리는 안 변해. 우리는 안 변하는, 안 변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안 변합니다. 고집스러운 이 바리새인들만 그럴까요? 이 시대에 우리 가운데는 없습니까? 말씀은 날마다 받으면서 어, 은혜로다 은혜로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변하지 않는 사람 없을까요? 어, 그런 교회에서도 가끔 이런 얘기하죠. 사람 안 변해, 안 변해. 누가 안 변합니까? 우리가 마지막 포기하지 못하는 그것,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 우리 가운데는 없을까요? 안 변하면은 악해집니다. 안 변하면은 그냥 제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변, 안 변하는 것을 변화시켜 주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이것을 왜곡, 왜곡합니다. 오늘은 나를 치려고 하는 말씀 같아. 흔히 많이 들었죠? 오늘은 나를 꼬집는 말씀인 것 같아. 그러면 은혜죠. 그러면 은혜인데요. 그거에 상처받고 뒷담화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바리새인들을 보세요. 자기들이 안 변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악해져요. 얼마나 악해집니까? 잡아 죽이려고 하잖아요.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에 대하여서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행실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러한 가운데에서 또 어, 이 아랫사람들의 반응이 있어요. 여기 아랫사람들은 당시에 그 성전을 지키던 그 수비대 정도 병사들 같은데요. 그들을 아랫사람들을 보내서 잡아오라고 했잖아요. 잡아오라고 보냈던 그 사람들이 돌아와서 너네 왜 안 잡아왔어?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가서 들으니까, 그런, 들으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우리가 함부로 잡을 수 있는 사람들은 아니더라고요. 최소한 뭡니까? 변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빈손으로 돌아간 저들은 책망받을 게 뻔함에도 불구하고 어, 본문에서 저들의 상황을 설명하는 것은 이거 하나입니다. 그처럼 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뭔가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완전하게 돌아서지는 않았지만은 그처럼 말하는 사람은 못 봤습니다. 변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어, 반응을 나타난 사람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나오죠. 전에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 가운데에 니고데모라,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어보았던 그 사람이 있었죠. 젊은 부자라고 하기도 하고 젊은 관원이라고 하기도 합니다만 그 사람을 니고데모라고 요한복음 삼 장에서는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가 그 산헤드린 안에서 지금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보지도 않고 그 사람이 뭐라고 말하는 것을 알아보지도 않고 그 사람의 행실에 대하여서 우리가 조사도 해보지 않고 심판하는 것이 율법입니까? 우리 율법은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말도 좀 들어보고 그 사람이 무슨 행실을 했는지도 좀 알아보고 이렇게 예수님을 지금 변론하는 사람이 그 가운데 나타나요. 어떤 가운데서? 산헤드린 의회 가운데에서요. 거기에 자칫 잘못했다가는 어떻게 됩니까? 그 자리에 오르기까지 애쓰고 수고하며 저 정말 이 잘 보이고 고생했던 그 모든 것이 다 물거품이 돼서 쫓겨날 수 있는, 너도 동조자로다, 이렇게 어, 이 책망받을 수 있는 그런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변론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야, 너도 갈릴리에서 왔냐? 이렇게 비, 갈릴리 사람이냐고 하는 것은 어, 촌 어디 촌구석에서 왔냐? 이런 아주 비하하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루살렘 중심으로 살아가던 예루살렘이 정치, 종교 모든 것의 중심이었는데 갈릴리는 저 멀리 시골 어부들이나 살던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요. 어, 뭐 갈릴리에서 왔구나, 뭐 어디 촌에서 왔네, 이런 이야기인데요. 산헤드린의 그 귀족들처럼 이렇게 가운 입고 이렇게 어슬렁거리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는 수치스러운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니고데모는 그 수치를 당하면서도 예수님을 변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세요. 삼 장에서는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만나보고 싶어서 이 밤중에라도 찾아오는 열심이 있었죠. 오늘 칠 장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저가 예수님을 변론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돼요. 그리고 이 니고데모는 십구 장에 나아가면, 십구 장에 건너가 보면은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이후에 그를 위하여서 어, 장사 지내기 위해서 몰약을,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많이 활용도가 있지만은 그 시신 부패를 위하여서 사용했던 건데요. 침향을 섞은 그런 것들을 어, 얼핏 그 계산 거기에 나온 걸 보니까는요, 삼십오 킬로그램? 네. 완전히 뭐 적시고 뭐, 뭐 안을 다 씻어내도 남을 만큼의 그런 몰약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장례를 어, 치러줬던 그러한 사람이 니고데모예요. 어, 뭐, 뭘 말씀합니까? 예수님을 궁금해서 이 몰래 찾아갔다가 예수님의 말씀에 가르침에 감동을 받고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하고 나중에는 예수님의 장례까지 자기가 들어가서 이 치러내는 그러한 변화가 이런, 이것을 우리는 변화의 차원을 넘어서 성숙해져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를 바라보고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보인다고요? 한 분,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우리들에게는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어제도 우리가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제목을 잡았지만은 예수님은 고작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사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는 의술사입니까? 예수님은 나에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입니까? 회사가 어려울 때 붙잡아서 한번 대박 터뜨려주는 그러한 신적 존재 예수님으로 우리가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예수님 스스로 자신이 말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에게 영원토록 솟아나는 생수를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생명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아침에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삼십칠 절 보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어, 이날은 어, 우리가 그 초막절이라고 하는데요. 어, 어, 초막절은 장막절 혹은 수장절 이렇게 세 가지 이름으로 바뀌어서 번역이 되면서 불리우죠. 그렇지만 어, 그 본래의 의미는 초막절이 가장 가깝습니다. 어, Feast of Tabernacle, Tabernacle이 텐트 천막인데요. 그 천막 속에서 어, 지내는 그런 축제와 같은 날이에요. 그리고 그해의 모든 열매들을 다 수확하고 나서 포도니 뭐 이런 것들을 수확하고 저장고에 수장하고 나서 드리는 이 축제라 해서 수장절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 집을 떠나서 어, 이제 넉넉하고 풍요로운 집을 떠나서 광야에 나아가서 불편하지만 텐트를 치고 온 가족이 함께 보내는 그러한 절기라고 해서 장막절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수장절에는 다 설명은 못 드립니다만은 이 수장절에는 아주 독특한 어, 그러한 그 행, 행위가 있었어요. 이, 어, 이 초막절에는 어, 칠 일 동안 보내는데 매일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실로암에 있는 그 물을 떠다가 제단에다가 부어요. 매일 동안 그것을 제사장이 합니다. 언제요? 초막절이에요. 어, 이것은 초막절을 우리가 왜 드리는지 알죠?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것을 누구에게? 자손에게, 자손에게 전승시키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제정하신 그러한 절기예요. 그러므로 나아가서 아, 집, 우리 편한 집도 있고 이제 곡식도 많이 차워져 있는데 어, 집에서 즐기지 않고 왜 이 광야에 나와서 이 고생을 해요? 라고 말할 때 그 집의 어른은 반드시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심지도 않은 만나를 주시고 바위에서 바위를 깨뜨려서 무엇을?
샘물을 솟구쳐서 이백만 명 되는 전후되는 장정만 육십만 명 되는 우리 민족을 먹여 살렸다. 우리 민족에 사는 것은 우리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살려주셨다. 이것을, 이 믿음을 뭐해요? 전승시키라고 어, 제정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이, 장, 이 초막절에는 매일마다 그 광야에서 바위가 깨지고 거기에서 샘솟듯이 솟아나와 마셨던 그 물을 기념하기 위하여서 제단에다가 그 물을 떠다가 계속 붓는 겁니다. 계속 붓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광야에서 쪼개져서 솟아났던 그 물도 말랐어요. 그 물도 말랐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제 모든 추수가 다 끝나고, 이것은 좀 확장된 해석인데요. 어, 이제는 어, 보리 밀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그때 초막절이 지나고 내리는 어, 그 비를 이른 비라고 해요. 이른 비를 내려주셔야 이제 보리 농사를 짓고 그 다음에 늦은 비를 통하여서 추수를 하게 되는데요. 이른 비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어, 이 제사를 제사 드릴 때 물을 붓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물은 마르고 또 스며들고 또 부어야 됩니다. 매일 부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생명의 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의 물이요 영원토록 솟아나는 그 생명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막절이 아니라 우리는 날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수 말씀을 받고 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므로 초막절 하면 물이요, 우리 큰 날의 마지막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내게로 와서 마셔라. 누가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말 성경에는 성경책을 한번 보세요. 우리말 성경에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것을 그 히브리어 월 헬라어 원래 기록했던 그 말씀의 순서를 따라서 이 마침표를 찍으면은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 한 문장이에요. 목마르, 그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 그리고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마시라, 그 말이죠. 그리고 그에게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그러니 내게로 오는 사람이 마시라는 거예요. 내게로 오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내가 주는 이 물을 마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에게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성경에 그러지 않았느냐라고 했는데 어디에서 정확하게 이 문장을 썼는지는 구약의 성경이, 여기에서 성경은 이 구약 성경을 말하죠. 전, 전승에 흘러오던 구약 성경을 말하는데 거기에서 정확하게 이 문장이 나타나지는 않지만은, 그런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 그는 믿는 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게서 생수가 흘러나리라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생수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흘러 넘치는 이 생수를 누가 마십니까? 예수님께 오는 자예요. 누가 마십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로 믿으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영원한 생명에 보장되어 주시는 그 이름, 그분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오늘도 부어주시는 이 생명수 때문에 사는 것이지 우리가 우리의 삶의 어떤 조건이나 여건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아버지 생명의 그 강을, 생명수를 흘러넘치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의 말씀의 생명수가 흐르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마다 하늘로부터 부어주는 은혜의 생수의 강이 우리의 가정의 방방마다 구석구석마다 우리가 가는 자리자리마다 흘러넘쳐서 오늘도 생명 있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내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귀한 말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내 생명의 동력이 되어서 오늘 하나님 말씀 따라가기를 작정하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믿음의 확신을 주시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아버지 하나님 이 순종을 주시어서 말씀 주시는 모든 것 아멘으로 받아서 생수의 강 흘러넘치듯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흘러넘쳐서 마르지 아니하는 은혜의 강줄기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과 은혜를 무한히 부어주실 때요, 쫄쫄 흐르면서 마를 듯 마를 듯 말 들으면 주고 말 안 들으면 안 주고 그렇게 주시는 그런 속 좁은 분은 아닙니다. 오늘도 보면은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고 했어요. 강이 흘러넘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입 벌리지 않아서 받아먹지 못하고 우리 가슴이 좁아서 담지 못하는 것이지, 우리 하나님의 하늘의 은혜는 우리를 채우기에 넉넉하고도 또 넉넉하고 만배나 넉넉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아버지, 내 삶이 이렇게 갈급한 것 하나님 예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생명수를 마음껏 받지 못했음입니다. 마음껏 아멘으로 받지 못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내게 부어주시는 생명의 약속을 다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생명의 약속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품고 내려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이면 가정, 일터면은 일터, 오늘의 계획이면 계획, 우리들의 교회면 교회, 나라면 나라, 세계면은 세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데에 우리가 일조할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면서 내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